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응새입니다. 오늘은 예전 차량에 있던 18년도식 넥쏘의 계기판 클러스터를 보고 있습니다. 에너지 흐름도라는 메뉴고요. 지금 2021년 신형부터는 아마 이 내비 화면이 나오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에너지 흐름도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연비에 있어서 고전압 배터리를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니터링이 되기 때문에 일단 신형도 이 흐름도를 보면 되긴 하는데 되게 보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지금 구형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노란색이 고전압 배터리거든요. 고전압 배터리 양이 얼마나 충전이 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절반에서 약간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여서 그렇지 눈으로는 보이거든요. 배터리 잔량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가속할 때 연료전지 스택을 이용해서 전기 모터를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기를 그대로 만들면서 부족하지 않은 거죠. 근데 이제 가속을 조금 이렇게 하게 되면 노란색이 이제 고전압 배터리에 있는 전기가 전기 모터에다가 전기를 공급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일종의 고전압 배터리는 부스터라고 볼 수 있어요. 조금 내가 밟고 싶다 이럴 때 고전압 배터리에 있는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리막길에서는 거꾸로 회생 제동을 사용해서 전기차와 똑같습니다. 배터리에 전기를 저장해둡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이 저장이 많이 꽉 돼 있으면 회생 제동이 풀립니다. 그렇게 되면 전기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야지 연비가 잘 나오겠죠. 네, 요런 차이가 있고요. 이거를 신형 모델을 보시면 뒤에 고전압 배터리 노란색 부분이 삭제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그래픽이 좋아서, 예, 잘 모르겠는데 저도 이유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계기판의 이 에너지 흐름도가 연비운전할 때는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한눈에 볼 수 있고 내 고전압 배터리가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확인해서 엑셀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왜 삭제됐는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이 차를 운행을 안 한 분들이 기존의 현대 자동차와 똑같은 인터페이스를 가기 위해서 삭제를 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약간 들고요. 아니면 이게 기술인가? <laughs> 일단 BMW iX5 같은 경우는 타봤는데 그 차는 지금 완전히 양산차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화면이 안 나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